어? 야, 가리비 깐다. <laughs> 얘 가리비 까. 어, 야, 먹었어. 어, 나이스. 업데이트다. 섬 주위의 바다에서 해수욕을 허가하기로 했습니다. 잠수도 할 수가 있대. 응? 잠수복으로 갈아입어 주시길 바랍니다. 상점이나 너굴 쇼핑? 어, 좋다 좋다. 보자. 너굴 쇼핑? 스페셜 상품 같은데. 어, 오늘의 상품. 어, 여기 있다. 찾았다. 나뭇잎 잠수복? 어? 여기서 사는 물품들은 내일 오는 거 아니야? 아, 뭐야, 내일 오잖아. 뭐야, 안 파는데? 여기서 파나? 어, 여기 있다. 줄무늬 잠수복? 줄무늬 잠수복의 등을 잠수복으로 갈아입어주고 입은 상태에서 해변이나 바위에서 바다에 들어갈 수가 있다. 그림자가 보이면 Y로 잠수한 다음에, 아, 이건 해산물 내용이구나. 자, 입어보자. 줄무늬 잠수복. 됐다 됐다. 이거 뭐 모자는 필요 없나? 아, 어, 좋은데? 자, A를 눌러서 잠수를 한대. 이렇게 수영하고 공격방을 보이면은, 아, 아, 아. 이거 해산물인가 보다. 어, 어, 야, 미역이야. 미역을 건졌다. <laughs> 야, 완전 귀여운데? 어, 좋다, 이거 수영. 이거 해산물 발견하면은 뭐 버튼 누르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채집을 하네. 이건 뭐야? 바다포도? 여기 끝까지 오니까 이렇게 막아놨다. 이건 뭐야? 소라. 수랑? 자, 내가 왔다. 해산물이 잡히는 것 같은 소문을 들었다. 오케이. 어, 잡았어. 미역이랑, 어, 뭐야, 하나씩밖에 안 돼?
자, 기증하자. 이것도. 아니야, 필요 없어. 설명은 필요 없지. 아, 이거 처음에만 이렇고 나머지는 여러 가지로 이제 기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한 방에. 음, 바다포도랑 수랑. 이거 보자. 아, 이거 물고기로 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어, 저거 같은데? 볼까? 이거는 수랑, 수랑? 그냥 추가되는 거구나. 그러면 바다포도랑 미역을 찾아. 어, 여기 있다. 이거 같아. 바다포도. 칠월 삼일 기증. 어, 미역 있다. 미역. 아, 이게 미역이구나. 잡을 땐 엄청 컸었는데 작네. 칠월 삼일 기증. 아, 이거는 되게 금방 모으겠다. 일단 모으러 갈까? 어, 나왔어, 가리비. 어, 나왔다, 드디어. 아, 일곱 번째 나오네. 아, 보고 싶었어. 뭐야, 뭐 주나? 레시피와 바꿔두었네. 어, 진주는 가끔씩 바다에서 발견할 수가 있대. 아, 발견할 수 있는 희귀한 재료? 뭐 딴 것도 주나? 뭐야, 끝에 있는 것이 물건의 형태를 정한다? 뭐야, 끝이야? 그냥 갔어. 어? 여기 있다. 이제 말 못 거는 거야? 나 가리비 좀 많이 있는데. 이게 모아두는 건 별로 의미가 없나 보다. 어? 야, 가리비 깐다. <laughs> 얘 가리비 까. 어, 야, 먹었어. 야, 이거 먹었으면 또 말을 못 거나, 이거? 뭐야, 얘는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야, 끝이야. 어, 야, 없어졌다, 화면에서. 아, 이게 가리비 주울 때 랜덤으로 만나는데 가리비 한 개당 레시피 한 개인가 봐. 이게 열 번째인가? 아, 나왔어, 진주. 이게 확률이 좀 낮긴 낮다, 진주가. 일단 이제 진주도 모았으니까 한번 만들어보자. 이건 해탈한이 준 거니까, 음, 머메이드 소파? 그 해탈한이 준 레시피는 전부 다 뭐 조개 느낌 나는 것 같아. 배치를 해볼까? 머메이드 소파? 어, 괜찮다 이거. 얼마 전에 했던 그 웨딩 이벤트 때 주는 가구도 이뻤는데 이번 해탈한이 주는 레시피도 되게 이쁘다. 조개 버전 같아. 아, 야, 다 드디어 찾았어. 이름은 똑같네, 조니. 일단 말을 걸어서 퀘스트를 한 다음에 보상 아이템이 좀 궁금하니까 우리는. 생긴 것도 똑같고 옷 색깔만 좀 다른 것 같아요. 생긴 것도 약간 다른가? 전에 파란색 옷 입고 있던 조니는 뭐 전자장치? 삽으로 파가지고 주는 거였는데 이번에는 좀 궁금하긴 하네. 업데이트 때는 이름이 조니였는데 얘는 해적이다. 똑같네, 통신장치. 아, 알, 예, 알았다. 이번 통신장치는 바다에서 찾는 거네, 딱 보니까. 그렇지, 그렇지. 맞네. 아, 아. 주머니를 확인하고 넉넉하니까 가자. 근데 몇 개인지는 내가 못 들었는데 뭐 똑같이 다섯 개겠지? 아마 이것도 무조건 통신장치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지, 맞네. 야, 이건 핸드폰인데? 자, 여기서 장치가 안 나오면 가자. 아, 한 개인가 보다. 가자, 가자. 자, 내가 왔어. 금방 모았어. 찾았어. 아, 맞네. 통신장치는 얘는 한 개만 필요하다.
얘도 우편으로 줄까? 아, 얘도 답례를 우편으로 주는구나. 자, 편지가 왔나? 어, 왔어. 해적한테. 지난번에 고마웠대. 뭘 줄까? 그 존이랑 똑같은 아이템 아닐 거 아니야. 아, 옷이네. 어? 해적 원피스? 아! 이거는 여자 캐릭터 거잖아. 아, 아쉽네. 이번 무료 업데이트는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뭐 무료기도 하고 좀 바다 들어가는 거 디테일도 있고 괜찮은데?